안녕하세요. 오토 튜닝샵입니다. 이번에 소개시켜드릴 튜닝은 카니발 2인승 캠핑카입니다. 먼저 침상 색상입니다. 침상 색상은 아이보리 색상 매트로 사용하여 제작되었습니다. 매트 색상은 고객님의 취향에 따라 선택이 가능합니다. 좌우측 사이드 수납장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좌측 사이드 수납장입니다. 좌측에는 수납을 할 수 있는 공간과 전기장치를 사용할 수 있는 컨트롤 패널, 무시동 히터 송풍구와 컨트롤러, 그리고 전자레인지를 매립해 드렸습니다. 오픈형 수납함 안쪽에는 무드 등을 설치해 드렸습니다.
히터를 가동합니다. 풍량 14. 히터 엠디모 히터를 이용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측 사이드 수납장입니다. 우측에는 수납을 할 수 있는 공간을 형성시켜 드렸습니다. 마찬가지로 오픈형 수납함 안쪽에는 무드 등을 설치해 드렸습니다. 이 차량은 사이드 수납함은 all white로 제작되었습니다. 수납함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좌식이 가능한 선에서 최대한 넓은 수납 공간을 형성시켜 드렸습니다. 그리고 기존에 있던 sinking 시트 자리에는 전기장치를 매립해 드렸습니다.
전기장치 구성으로는 인산철 배터리 300A, 인버터 2000W, 그리고 주행충전기 30A, 한전충전기 20A가 설치되었습니다. 그리고 각종 퓨즈와 차단기가 설치되었습니다. 전기함 위로는 수납을 할 수 있게 수납함 뚜껑을 만들어 드렸습니다. 외부에서 배터리를 충전할 수 있는 외부 인입구를 설치해 드렸습니다. 침상 연장 부분입니다. 슬라이딩 레일을 이용하여 침상이 연장이 되게 제작되었습니다. 이렇게 되면 침상을 더욱 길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침상 크기는 성인이 생활하는데 불편함이 없는 사이즈입니다. 앉았을 때 머리가 천장에 닿지 않습니다.
누웠을 때도 길이가 충분히 나오고 성인 2명이 누울 수 있는 공간이 확보되었습니다. 이상 오토튜닝샵 카니발 2인승 캠핑카였습니다. 감사합니다.